일단은 강화한 늑대 갑옷, 늑대 gauntlet 안 돼 있고 늑대 하의가 안 돼 있죠. 장갑하고 어, 어. 늑대 갑옷하고 늑대 부츠는 강화됐으니까 어, 이제 gauntlet하고 하의 만들러 갈게요. 그 다음에 어, 강화한 늑대 은검 만들었죠. 늑대 강철검. 늑, 강화한 늑대 강철검도 만들어야겠고, 어, 일단은 여기 가서 확인 먼저 해보고 확실하게. 이게 아이템이 사라지는 버그가 있다고 해서 가기 전에 확인을 하고 가야겠어.
As clear as the eternal fire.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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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템 또 없어졌네? 와. 지금 강화한 늑대 은검이 또 사라졌어. 아, 이런, 어떡하지 이거? 강화한 늑대 은검 또 사라졌네.
Black one,
아, 이거 만, 이거 검은 만들지 말아야겠다. 아, 아, 있구나. <laughs> 내가 가지고 있구나. 아, 정신이 없네. 가, 아, 가, 강화한 늑대 은검이 있으니까 검은 유니콘, 음. 이 아니라 강, 늑대 강철검 이것도 만들고. 오우씨, 사라진 줄, 사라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ong as they pay and don't hit.
너 왜 못 봤지?
Think I'm in love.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어,
Wonderful.
여기 어, 어딨지? 린덴베일 대장장이한테 가서 나머지 지도 구입한 다음에 바로 가도록 합시다.
Sent my young'uns to pick mushrooms
Not one of the Baron's men, are you?
나머지를 완성하도록 합시다.
yesterday. To the woods? Alone? You know how it is.
Ice encased his armor. Like winter. Trusty arm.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다 알아냈지? 보면은 잘, 아, 돈이 없어. 얼마야? 사십 원, 십팔 원 있어. <laughs> 미치겠네. 뭘 팔지? 아, 나 이런. 이거 팔까 그냥? 십오 원밖에 안 되네. 아, 이거, 이거 하나, 하나만 팔까? 네 개짜리 팔까? 하나만 팔자. 와, 완전 그지네. 큰일 났네. <laughs>
So long.
맞다. 트위치를 안 켰구나. <clears throat> 오케이. 어, 이거죠. 케어모엔 근처의 지역에 숨겨놓은 것 같아요. 케어모엔으로 가야겠네. 퀘스트 봅시다. 생겼을 텐데. 보물사냥. 늑대교단 장비 업그레이드. 자, 일단 갑시다. 이 부 됐으니까. 어? 이 부 어딨어? 늑대 교단 장비 업그레이드 도면 이 부 갑시다.
Ah, ruffians to a man, looters, whoresons.
자, 케어모엔으로. 어디에 있는 거지? 표시가 없는데. 어디지? 어, 일단 가봅시다. 일단 케어모엔으로 가서.
The curse that held Uma proved hard to lift, but Yennefer and the Witchers managed to do it. The ugliest man alive revealed himself to be not man, but elf, and an elven sage at that.
아, 아까 왜 은검이, 강화 은검이 있는 걸 왜 못 봤지? 다른 걸로 봤지?
Avallac'h, for this was his name, was the elven mage who had helped Ciri flee the hunt, then hidden her away on the Isle of Mists.
요즘 정신줄 놓고 사는 것 같아. 자, 지도에 표시가 됐는데. 어, 아, 세 군데가 있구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 그러면 일단 그럼 여기부터 갑시다. 오케이. 자, 달려갑시다. 좀 머니까. 로치, 가자.
Whoa!
가자.
Run, Roach.
계속 달려. 이게 부위별로 다른 대장장이한테 퀘스트 아이템을 사서 지도를 사서 가야 되는 거라, 나 일부만 첫 번째 제작할 때만 그렇게 되는 줄 알았는데 두 번째 업그레이드도 그렇게 하는 거네요. 그래서 왜 제작이 안 되나 많이 헤맸네. 그리고 이거 제작 다 끝난 다음에 성소, 힘의 성소 같은 거, 힘의 원천, 힘의 원천 같은 거 그 지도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다니면서 다 습-, 습득한 다음에 그 힘의 원천 하나당
Whoa!
스킬을 하나 찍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꼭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좀 해야 될 것 같아. 또 횃불을 켜야 하나. 횃불. 그렇지. 아, 입구에 있을 텐데. 입구에, 보통 입구에 하나 빨간색 있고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지.
Hmm. Might want to look around some.
들어갑시다. 어, 뭐지? 이거 뭐지? 퀘스트 아이템인가? 봅시다. 쉽게 찾을 수 있기를. 무슨 상자 같은 게 있을 텐데. 오른쪽부터 한 바퀴 도는 걸로. 아, 여기 있다. 어, 이거 아닌가? 아, 아니네. 무슨 몹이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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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디지? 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여기 나가는 길이잖아. 이런 젠장. 직진. 뭐야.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아, 이렇게? 오케이.
여기 또 뭐가 있죠? 아, 여기 있다. Gauntlet 두 명. 오케이. 상자에 안 들어있네. 일단 여긴 끝났네요, 그럼. 자, 이제 하이 업그레, gauntlet 찾았으니까 하이 업그레이드 하고, 그 다음에 늑대 강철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 근처에 그거 없나? 빠른 이동? 없네. 다시 로치 불러서 갑시다. 어? 로치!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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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자, 로치.
Move it!
다른 데는 뭐 빠른 이동 다 있으니까 금방 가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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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ome on, Roach.
가자. 가자. 오케이.
Slow now. Whoa.
어, 일단 호수변의 오두막. 오케이. 호수변의 오두막을 먼저. 아, 강철검하고 하이. 여기서 가깝나? 그쵸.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오케이. 어, 배가 없네. 수영해서 갑시다. 아이고, 다리야. 어, 다리야. 아이고. 음, gauntlet, 강철검, 하이. 왜 이렇게 나눠서 해놨지? 한 번에 하게 해주지. 편하게.
이 섬에 있네요, 섬에. 음, 어딨지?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Hmm. Might want to look around some.
이 근처 어디, 어! 바로 앞에.
Drowner corpse. Whatever mutilated it sure wasn't human.
어, 신규 퀘스트네.
Drowner corpse. Whatever mutilated it sure wasn't human. Another drowner, even more mangled.
아니, 신규 퀘스트 말고 도면을 주세요. 하이 업그레이드 도면. 물속에 있나? 여기 밑으로 가야 되나? 어, 잠깐만. 어디지? 어, 저기 있다. 이건가 보다. 그렇지. 찾았어. 오케이. 자, 이제는 어, 다시 요, 여기로 돌아가서 오케이, 이제 강철검 업그레이드 도면. 아하하하하. 좋아. 가자. 가자. 아유, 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 입구에 있겠죠? 그렇지.
Hmm. Might want to look around some.
아하, 어디에 있단 말인가? 여기다. 아니구나. 나 오른쪽부터.
아, 이건 못 들어가네. 어, 여기 위에 있다. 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건가? 아니네. 어딨지? 저 위에 올라가면 있을까? 못 올라가고. 저건가? 저거 같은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느냐? 저기를, 아, 이렇게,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 파란 거. 그렇지. 어, 이거 아이템 못 먹네? 아, 먹고 싶은데, 이거. 아, 먹고 싶은데. 으, 먹고 싶은데 못 먹어. 아니, 이러면 아이템을 올려놓지 말든가. 이걸 어떻게 먹어? 이런 쓸모없는 거군. 자, 일단은 다 받았죠, 이제. 어, 도면 다 받았으니까 이제 제작만 하면 되죠, 제작. 자, 다시 노비그라드 가서, 노비그라드 가서 제작하고, 그 다음에 힘의 온천 찾으러 갑시다. 아유, 좋아. 드디어 업그레이드를. 어, 여기.
The curse that held Uma proved hard to lift, but Yennefer and the Witchers managed to do it. The ugliest man alive revealed himself to be not man, but elf, and an elven sage at that. Avallac'h, for this was his name, was the elven mage who had helped Ciri flee the hunt, then hidden her away on the Isle of Mists.
아, 여기서 왼쪽이었나? 이쪽인가?
Couple shays. Rum and supper, ain't it?
아, 위치를 정확하게 모르겠어. 맞다. 여기. 아, 음, 음, 뭐야. 오케이.
Eat at the Kingfisher, you're sorted for at least two days.
아, 저기구나.
Just got to adjust the good position where Sharp pain in me spine.
비켜, 비켜, 비켜.
It's a rag. How would I?
They want more and more till you ain't got
어어어어.
Trouble?
자, 제작하자. 오케이.
Greetings, Ibeer. Listen.
이거는, 아, 이건 뭐야? 괴물 깃털?
아, 나 이거 대장, 아, 그치. 강철 무기 만들러 왔지. <laughs> 정신 차리고 합시다. 정신 차리고. 자, 아, 돈이 부족합니다. 아, 돈이 문제네. 늑대 강철검 자료는, 재료는 다 있네요. 삼십 일인데 이게 없어서 팔자. 그래, 이거 팔고, 이거 팔고. 그럼 제작할 수 있겠지. 강철무기. 늑대 강철검은 있고, 늑대 강철검 강화. 맞죠? 또 잘못 누르지 말고 저번처럼. 강화. 제작. 그렇지. 좋아요. 나가자.
So long.
얼마나 좋은지 볼까? 어, 훨씬 좋네. 출혈 육 퍼센트에다가. 어? 기절 확률이 근데, 아, 내가 기존에 박아놓은 거지? 오케이. 자, 드디어. 어? 아, 오케이. 늑대 강철검 강화. 늑대은검 강화. 아, 이게 지금 내가 헷갈, 이래서 헷갈렸구나. 왼쪽에 있는 소지품에 있는 걸 선택했는데 가운데 있는 강철 무기를 선택한 줄 알고 내가 검은 유니콘을 갖고 있다고 착각을 했었네. 그린 바일 에이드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 좀 바꿨으면 좋겠다. 좀 헷갈리게 만들어놨네. 자, 늑대, 늑대 강철검 강화, 늑대 은검 강화. 나머지는 창고에 놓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늑대 건틀릿하고 늑대 하이. 오케이. 음, <clears throat> 주교 광장 가서, 아니다, 여기 먼저 가서 아이템 집어넣고 와야겠다.
Saw you at Chapel Thorny. Something about you stinks of wizard.
돈 될 만한 것도 갖다 팔아야겠다. 아, 제조.
Welcome.
아, 돈이,
Yeah?
돈이 너무 없네. 이 그림 같은 거 팔면 돈 많이 준다고 했는데.
Black ones, Redanians.
일단 이거는 넣고, 이것도 넣고, 오케이. 그 다음에 돈 될 만한 거 갖다 팝시다. 이런 거, 이거 큰 돈, 큰 돈 받고 팔 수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일단 이거 다 가져가서, 음, 뭐야, 아, 이런. 아, 이걸 왜 집어넣어? 다 가져가서 팔아버립시다. 이런 것도 뭐 필요 없는 거니까. 이거 뭐지? 이런 건 진짜 필요, 아, 제작 소재. 일단 싹 다 들고 가서 정리 한번 합시다. 안 되겠다. 에에... 아이고. 오케이, 됐어. 이런 것들은 좋은 거니까 좀 놔두고. 오케이, 갑시다.
Hey, don't hit.
Looking for something unusual?
And hungry. Witcher.
자, 주교광장으로.
Sir, spare me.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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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무거워서 무게초가. 말 불러야지. 로치, 그렇지. 야, 어디가, 어디가, 로치 어디가?
There's
로치 대기.
You and I, it's nearly a two days ride from Vizima.
그렇지. 갑시다.
Tis extermination.
Ride a rifle.
Burn the witch.
A fine kettle of fish. Wonderful. Let's go.
가자. 그림을 누구한테 팔아야 돈을 많이 받지?
Been to Vizima. The word is it's more like a pigsty than a capital.
얘한테 팔아봤자, 어, 대장, 대장장이 어디 갔어?
Calm down.
어, 대장장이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명상해야 되나? 아, 됐다.
I miss a woman's touch.
얘한테 팔면 되나?